제가 다람쥐를 불러모으는 법을 습득했습니다. 빨리 찍어줘, 빨리 찍어줘. 물기 전에. 완전 맛있습니다. 뉴욕에서 이제 삼 일 동안 즐거운 하루를, 아, 삼 일을 보내고 이제 메가버스를 타서 보스턴으로 갈 거예요. 미국 역사의 중심지죠.
스카이?
이게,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하나는 다시 미국의 버거킹. 지금 버거킹에 왔습니다. 영어를 잘 못하니까 우리는 했을 것 같은데 먹어보실래요?
예.
그렇죠? 여기 카드밖에 안 돼요. 저희는 너 pay 결제가 됐다고.
네.
유에스, 유에스, 예, 유에스 달러 칠 점 오오 달러 결제가 완료 승인이 났습니다. 드디어 보스턴에 도착했습니다. 하이 호스텔 가서 일단 짐 맡기고 혹시 체크인까지 가능하면 early 체크인하고 프리덤 트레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도 되게 큰 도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터미널도 되게 커요. 스테이션역에서 나왔습니다. 어, 차이나타운 앞에 도착을 했어요. 하이 호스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하이 보스턴에 신나는 마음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이십, 십이월 이십이일인데 보시면 이렇게 reservation이 체크인 date가 이십삼 일, 그러니까 하루 뒤로 돼 있어요. 이게 어디서 생긴 오차인지 모르겠는데 찾아봐도 딱히 나오지가 않아서 가까운 근처 숙소를 빨리 찾아서 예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이 보스턴에서 결국 나왔습니다. 그 결제가 어차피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 좋은 데가 있다고 하셔서 숙소에 가는 길인데 바람이 매우 많이 붑니다. 집 나오면 개고생입니다. 쉽지 않아요, 인생은. 성공해서 왔어요. 이백일 번 방. 이백일 번 방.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좀 작아 보이지만 괜찮아요. 아, 아, 예. 아, 좋네. 우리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방. 그죠? <gasps> 와!
야, 화장실 너무 좋다.
화장 샤워부스 있고 국뽕에 취합니다.
맞아.
어딜 가든 티비는 삼성 or 엘지예요, 대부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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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다람쥐. 저 다람쥐 진짜 좋아요. 확대가 안 되나 이거 어떻게 하지? 와, 여러분, 와, 저 다람쥐 진짜 좋아요. 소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소통이 통했습니다, 여러분. 춥지 다람쥐야. 진짜 귀엽다. 약간 리처드슨 땅다람쥐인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제가 불러. 아, 와, 진짜 이게 일단 하늘이 도왔어요. 그죠?
구름 한 점 없이 너무 깨끗해요.
하늘, 아니 하늘 진짜 한번 보여줘야 돼 이거. 하늘이 진짜 구름이 하나도 없어.
너무 멋있어.
와. 어, 어?
아,
이거, 이거는 약간 그거 따라했네. <laughs> 이거는, 이거는 타임스퀘어의 그 계단을 따라했네요.
약간 색깔만 빨간색을 칠하면은
그럼 야- 여기서 사진을 좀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yeah. Now leave me alone. Oh, in the song, give me the big boy, free my soul. Wanna get lost in your rock and roll, drift away. Whoa, give me the big boy, free my soul. Wanna get lost in your rock and roll, drift away. Whoa, give me the big boy, free my soul. Wanna get lost in your rock and roll and drift away. Whoa, give me the big boy, free my soul. Wanna get lost in your rock and roll, drift away. Whoa, yeah.
이거, 이것도 들어주세요. 이거는 잘 들었기 때문에. Thank you so much. 같이, 아, 원 달러밖에 없네요. 자, 돈. 네. 너무 이뻐요. 지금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라 아주 이쁘게 돼 있습니다. 꼭 나중에 꼭 오시기 바래요, 진짜. 지금 호텔에서 아까 사온 프렌치 프라이를 먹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프루덴셜 타워에 저녁을 예약해놔서 어, 지금 가려고 합니다. 가는 중이에요. 지금 프루덴셜 타워로 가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들리시나요? 으이씨, 바람이 진짜 미국에서 많이 불 줄 알았는데 이게 보스턴. 짠! 프루덴셜 타워에 도착했습니다. 와, 탑 오브 더 허브에 왔습니다. 주문을 했습니다. 뉴욕 스트립 스테이크로 두 개 주문을 했어요. 근데 여기 진짜 신나네요. 천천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닐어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닐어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스타랄라 스타랄라 스타랄라
완전 맛있습니다.
스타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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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고로 그게 많습니다.
이게 제 겁니다. 골든 럼 모히또. 와우. 가격은 전체적으로 어, 백, 백사십 불 좀 넘게 나올 것 같아요. 백사십 몇 불?
어, 프루덴셜 타워 꼭대기에서 밥을 먹고 가고 있습니다. 예약을 해놔서 사실 먹긴 했는데 아니, 너무 맛있었고 좋았긴 한데 좀 비싸서 좀 많이 양심에 찔립니다. 어, 다음부터는 좀 이런 일을 좀 없도록 <laughs> 만들어야겠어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